객관적 상관물과 감정이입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우리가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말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해서 문제가 나와서 이거를 굉장히 어려운 거지만 진짜 과외 선생님처럼 굉장히 쉽게 쉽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펄펄 나는 적개꼬리 암수서로 정답구나. 외로울 새 있는 마음은 누이와 함께 돌아가고, 이 유리왕의 황조가잖아요. 근데 이 작품에서 화자는 짝이 없어서 외로워하는 상황이야. 그런데 꾀꼬리는 암수 정답게 노닐고 있대. 화자의 처지가 꾀꼬리의 상황과 대조를 이루면서 외로움이 심화되고 있지. 이때 이 꾀꼬리, 자, 꾀꼬리. 꾀꼬리는 화자의 정서에 관여하고 있지. 관여하고 있는데 내가 아니니까 객관적 상관물에 해당이 된다. 객관적 상관물이라는 말은 요 위에 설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다 읽을 수 없으니까 제가. 그래서 이처럼 객관적 상관물은 화자의 정서와 굳이 동일하지 않아도 돼. 다시 말하면 객관적 상관물이란 정서가 비슷하거나 전혀 반대이거나 상관없이, 자, 화자의 정서를 고조시키는 대상을 모두 가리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 이런 자연물에 예전에 고시조나 이런 거에는 객관적 상관물 해가지고 여기에 뭐 이렇게 감정이입을 하는 것도 여기 뒤에 나오고요. 그래서 아주 어려운 말을 아이들이 쉽게 알 수 있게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해요. 그럼 도대체 문제 해설은 어디 나오냐? 이제 여기 나오는 거예요. 문제 해부가. 그래서 첫 번째 문제 해부, 아까 제가 쉬워서 저도 이거 맞췄다고 했고요. 여러분, 사문보를 이렇게 설명해요. 사문보, 사문보. 그러니까 사문보래. 사음보죠. 지금 얘는. 이와우, 흩뿌릴제, 울며 잡고 이별한님. 이거 보세요. 이와우, 흩뿌릴제, 울며 잡고 이별한님. 자, 이렇게 네 걸음으로 자연스럽게 읽히기 때문에 음보, 보라는 말에 의해서 사음보가 왜 사음보인지를 설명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제가 틀렸던 부분, 가와 나의 공통점으로 적절한 것은, 자, 이 지문 선지를 분석을 하는데 1번, 2번, 3번, 4번, 5번 왜 틀렸는지 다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제가 이별의 상황을 해결하는데 소극적 태도를 드러내고 있대요. 근데 이별인 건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소극적인 거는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읽어보니까 님을 그리워하면서 외롭다고만 했고 가는 나의 화자도 님을 그리워하면서 서러워만 하고 있다. 아까 서럽다 있었잖아요. 둘 다 이별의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서 님을 찾아가는 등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하고 있지 않으니까 이게 소극적이다. 이게 맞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세요. 어느 한쪽에 해당한다고 섣불리 정답이라고 판단하지 말라고 돼 있죠. 이걸 애들이 이래갖고 틀리는 거야. 앞에만 읽다 보면 맞는 것 같거든요. 근데 뒤에가 틀려. 그런 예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국어가 이래요, 여러분. 그래서 계절의 변화를 통해 화자의 변화된 정서를 드러내고 있다. 어, 이거 맞잖아. 변화된 정서. 어, 맞는 거 아니야? 계절의 변화 아까 나왔잖아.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럼 보면 딱 보면 맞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잘 하나하나 보면 이렇게 끊어서 봐야 돼요. 가의 경우 계절이 봄에서 가을로 변했다고 아까 했죠. 근데 정서도 변했어? 정서?
슬퍼하는 거에서 뭐 기뻐하는 걸로 변했어? 아니야. 이별로 인한 그리움과 외로움은 유지가 되고 있어. 나이는 계절 변화도 안 나오고 정사 변화도 나타나지 않아. 공통점이니까. 그래서 얘가 틀렸구나. 이런 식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뭔가를 공부할 때 아, 이렇게 다 하나하나 자세히 봐야 돼 라고 아이들이 대충 봐서 찍으면 안 돼 라고 생각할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고전시가에 여러 갈래 해가지고 이제 다시 한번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렇게 다른 시를 보고 다시 한번 문제를 풀게 되면 문제가 이제 그 뒤에는 쭉 많아요. 쭉 많고 문제를 빨리 후다닥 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5강이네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식으로 3시간을 볼 거면 2시간이면 3강 정도는 하지 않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렇게 읽고 빨리 읽고 그 다음에 뒤에 부분도 문제 풀면서 바로바로 읽고 공부하는 책이니까, 개념 책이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 하나하나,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니까 처음에 너무 자세하게 막 달달달달 외우면서 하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쭉 읽으면서 개념을 파악하는 그런 의미로의 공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5강이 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이걸 하루에 2개, 3개 이걸 목표로 국어의 기술 0. 이게 개정판이 나왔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 그림이 아니에요. 저는 작년에 샀기 때문에 일찍 사가지고 이게 12월 며칠 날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개정판으로 구입을 만약에 하게 되면 구입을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12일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1의 운문을 3, 3, 3개, 3개 해갖고 끝내고 얘는 3개, 2개에서 끝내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6개를 2개로 나눠서 12개로 잡아서 이 국어의 기술 0, 제로라는 책을 끝내는 거죠. 그러면 얘는 2시간인데 제가 하루에 3시간 공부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그 1시간은 뭐를 할 거냐? 독해력 강화도구라는 이 책을 볼 거예요, 여러분. 저 사실 이 책 처음 봤을 때 이게 뭐야 막 이랬거든요. 이것까지 해야 돼? 막 이랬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정말 독해하는 방법부터 배워야겠구나. 이 책 보고 그걸 알았어요. 쭉 사례 탐구해가지고 문맥 여기 보면 경제학에서는 가격이 한계 비용과 일치할 때 가장 이상적인 상태라고 본다. 한계 비용이란 재화의 생산력을 한 단위 증가시킬 때 추가되는 비용을 말한다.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첫 문장에서 한계 비용이 뭔지 모르죠, 우리가. 뭔지 몰랐다고 당황하거나 멈추면 독해력 하수야. 그냥 읽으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여러분. 독해력 고수는 이렇게 생소한 용어는 당연히 뒤에 설명해주는 말이 있을 것이라고 믿고 쭉쭉 읽어나가. 당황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바로 뒤에서 예상한 대로 한계 비용이란 하고 설명이 나와. 재화의 생산량을 한 단위 증가시킬 때 추가되는 비용. 그래서 한계 비용은 곧 추가 비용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하는 거예요. 한계 비용은 곧 추가 비용이구나 라고 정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계가 추가구나. 그래서 이런 말을 모르면 이런 거 공부를 해놓으면 그래서 경제지문에 한계라는 말이 나오면 추가 뭐뭐로 생각하면 쉽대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한 방법이니 기억해줘. 이런 거 얼마나 좋아요. 사례로 다 설명을 해요, 여러분. 지문에다가 이런 표시를 하면서 읽는 걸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를 보면 여러분 여기 밑에 봐보세요.
예를 들어 사람의 눈이 원래 하나였다면 세계를 입체적으로 지각할 수 있었을까? 물어보죠. 동그라미. Q라고 쓰는 거예요. Q 물어볼 Q. 입체 지각 은이니까 이퀄 대상까지의 거리를 인식하면서 세계를 3차원으로 파악하는 과정을 말한다. 입체 지각은 눈으로 들어오는 시각 정보로부터 다양한 단서를 얻어 이루어지는데 이를 자, 이게 구별하는 거 항상 이런 식으로 갈라져요. 비문학 지문이 입체 지각이 양안 단서 세모와 단안 단서 그러니까 네모 세모로 구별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그 구별하는 그 종류를 이렇게 다른 기호로 표시를 해요. 그러면 양안 단서는 똑같이 통일해서 네모, 양쪽 눈이 함께 작용. 그럼 봐봐요. 양쪽 눈이 키워드니까 똑같이 네모, 양안 단서 양쪽 눈 나왔죠. 그리고 얻어지는 것으로 양쪽 눈에서 보내오는 시차가 있는 유사한 상이 대표적이야. 단안 단서는 단안 단서 똑같이 세모, 한쪽 눈. 그러면 단안 단서는 한쪽 눈 바로바로 눈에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추론에 의해서 세계를 3차원으로 인식할 수 있어. 이게 답이라는 거예요. Q. 입차 지각할 수 있니? 인식할 수 있어. 이게 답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런 식으로 지문을 읽는 훈련이 되면 나중에 애들이 그냥 쭉쭉 읽으면서 네모, 세모 막 치면서 빨리빨리 이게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설명이 여기 쫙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거를 읽으면서 이 지문을 구조화해 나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배우는 거예요. 학원 같은 데 가서 이런 거 배우는 거죠, 아이들이. 근데 혼자 공부하면 훨씬 더 빨리 공부할 수 있겠죠. 그래요. 그래서 지금 보면 제가 이 국어의 기술 2시간 해서 12일 해서 0, 0를 이런 식으로 해서 하고 1시간은 이 독해력 강화 도구를 읽을 건데 이게 총 한 230페이지 정도 되는데 제가 12일 따지니까 하루에 한 20페이지 정도씩만 읽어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읽으면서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거니까 이거 뭐 달달 외우고 이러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는 부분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12일을 보내고 그 다음에는 제가 뭘 하겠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는 14일이에요. 목차를 제가 이제 보여드릴게요. 화면에 띄어서. 자, 목차가 14개가 돼 있더라고요. 근데 뭐 하다 보면 뭐 너무 길면 한 챕터가 너무 길면 나눠서 할 수도 있고 어쨌든 14일 정도에 국어의 기술 1을 맞춰요. 2시간 해가지고. 예. 그리고 1시간은 다시 여기서부터 이제 이때 저 독해력 강화 도구 읽으니까 이때 다 끝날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200 한 며칠 몇 페이지 읽을 수 있는 거니까. 이때 잘 끝내면 이제 얘를 하면서 국어의 기술 1을 하면서 이제부터 저 뭐 할 거냐면 여기 있는 내신 공부 있죠. 자, 교과서 작품을 찾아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고시조 뭐가 나온다. 또는 뭐 고전 소설이 뭐가 나온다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를 공부하는데 1시간을 할애하는 거예요. 그건 다 정리 어디다 하느냐? 교과서에다가 하는 거예요. 교과서에다가 다 쓰면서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정리와 그 작품 하나에 대한 그 문제를 푸는 거죠. 하루 1시간에. 그래서 공부 1시간 정도 한 40분 정도 하고 20분은 문제 풀고 이런 식으로 해서 교과서 작품 정리를 14일 정도 계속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14일 정도가 끝나면 국어의 기술 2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얘는 20일, 20개의 목차로 돼 있어요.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하루 목차 한 개씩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2시간 하고요. 이때도 계속 교과서 작품 찾아서 계속 같이 공부하는 거 똑같이. 네. 그 다음에 국어의 기술 2가 끝났어요. 그럼 얘가 지금 끝났잖아요. 그리고 나면 저는 이제 모의고사 를 새벽에 일어나서 이게 거의 여기까지 하면 46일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한 50일 정도 끝나니까 아마도 2월 초중반 정도가 돼요. 그죠? 그래서 2월 초중반 정도가 되면 그때부터 저는 이제 아침에는 모의고사. 그래서 70분 안에 푸는 훈련, 시간 재면서 푸는 거, 그 다음에 분석까지 해갖고 2시간. 예, 120분이니까 한 3, 40분은 분석할 수 있겠죠. 그렇게 해서 10일. 그래서 저는 10회, 모의고사 10회를 맞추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10일 정도의 모의고사 10회까지 해서 하고, 요때 이제 계속 여기까지 한 한 달 정도 교과서 작품 찾아서 공부하는 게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 한 10일은 이때부터는 이제 저는 국어 내신 문제집 1차 자습서라든지 작품별 문제집이라든지 이런 걸 풀게 할 거예요. 그러면 이 전부가 잘만 어우러진다면, 새벽에 하는 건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제 욕심이라서 그냥 써본 거고, 어쨌든 하루에 3시간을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이 내가 목표로 했던 것들을 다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이와 한번 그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이걸 도대체 하루에 어떻게 녹여내야 되느냐. 그래서 저번에 말씀드린 수학 그 5시간에서 6시간 공부하는 것과 국어 공부하는 것을 어떤 식으로 하루에 계획을 짜느냐. 제가 한번 루틴을 적어봤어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새벽 기상이 가능하다면, 가능 안 하다면 이게 조금씩 더 뒤로 가겠죠. 그쵸? 근데 이제 가능하다면 일단 국어랑 수학까지만, 예, 지금 제가 매일매일 해야 되는 거 국어 수학을 루틴을 완성을 한 거예요. 영어나 탐구는 이제 제가 번갈아 가면서 하거나 시간 공부를 더 하는 친구들은 하루에 2시간씩이라도 매일 하는 그런 루틴을 이 뒤에 추가를 하면 되는 거고요. 저는 일단 국어 수학만, 예, 매일 해야 되는 거. 국어 수학에 거의, 예, 제가 수학 1순위, 국어 2순위 이렇게 잡았으니까요. 그리고 하루의 루틴, 새벽 기상 가능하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제가 이제 한 5시 한 4, 50분부터 깨우겠죠? 그래서 아이가 국어의 기술을 한 2시간 혼자 공부할 수 있게끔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8시부터는 이제 뭐 꼭 8시 안 끝나도 조금 뭐 10분, 20분 뭐 오버되고 뭐 이러는 거는 그런 여유를 요 중간에 둔 거예요. 이때는 이제 아침 먹고, 그 다음에 씻고 뭐 이런 거 해야죠. 그리고 뭐 독서실 갈 거 뭐 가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동을 하면 되고, 그러고 나서 9시 반 정도부터 이제 뭐 9시쯤 도착한다고 생각하면 9시 30분 정도부터 잡았고, 항상 요거보다 한 10분, 20분 빨리, 예, 해야 시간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침에 9시 30분부터 12시 반까지 수학을 먼저 하는 거예요. 우리의 제1순위 수학. 수학 인강을 들으면서 개념 정리를 하면서 그 다음에 개념 정리된 거를 이제 다른, 예, 뭐 어떤 뭐 문제를 푸는데, 저는 아이한테 저는 한 2강씩 정도 시키려고 해요. 왜냐면 3시간이니까 멈추고 풀고 멈추고 풀고 정리하다 보면 2강씩. 근데 배속 절대 높이지 않고요. 처음 듣는 거라 천천히 1.0배속으로, 예, 3시간 정도에 2강, 하루에 2강 정도를 클리어하는 거를 목표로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개념 정리가 3시간 오전에 끝나면 점심 먹고 잠깐 뭐 자던지 짬짬이 아이가 이제 뭐 핸드폰도 보고 1시간 정도 쉬고, 그 다음에 1시 30분부터 3시간을 다시 저는 아침에 배운 수학을 다시 다른 노트에다가 이제 정리하면서 푸는 거예요.
이때는 뭐 예쁘게 쓸 것도 없고 막 지금은 풀어보는 식이고 안 되는 거 하는 거니까 연습장에다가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저도 이제 복습을 했는데 막 연습장에다가 막 풀어보면서 아, 이걸 내가 몰랐구나 요런 정도만 빨간색 펜으로 적어 놓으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해보고 그 다음에 배운 부분을 이 배운 부분을 그러니까 오늘 배운 부분을 교과서 많이 안 나갔을 거예요. 2강이라고 하더라도 그 교과서 부분까지를 풀어보는 거죠. 저는 제일 처음에 교과서를 풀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교과서를 풀어보고 그 다음에 시간이 되면 센 A단계와 B단계를 나간 부분까지만 푸니까 가능한 거예요. 오늘 부분, 2강에 해당하는 부분까지만 A단계, B단계를 풀면서 나가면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너무 시간이 없어서 이 센을 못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3월에 이제 가서 막 문제 풀 때 해야 되죠. 그러니까 어쨌든 개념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A단계, B단계까지 해서 이거를 이제 3시간이니까 사실은 저는 1시간, 1시간, 1시간 파트로 나눈 거기는 해요. 그래서 개념 정리 2강 하고 처음이니까 뭐 그렇게 많이, 네, 뭐 이렇게 막 너무 어렵거나 뭐 되게 오래 걸리거나 막 이러지 않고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정도로 후루룩 빨리 하다 그래서 그게 3시간 정도 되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4시 반 정도까지 그렇게 되면 잠깐 휴식을 낮잠이라도 좀 잠깐 자라고 하고 30분이라도 잠깐 자기 휴식하고요. 중간중간 휴식 꼭 필요하다고 했죠, 여러분. 그리고 이제 1시간 국어 1시간 남았잖아요. 그때 5시에서 6시까지 국어 독해력 강화 도구. 얘를 그냥 책 읽듯이 읽는 거죠. 밑줄 그으면서 중요한 부분 표시하면서 앞에다가 이렇게 정리해 놓을 부분은 정리하면서 반드시 읽으면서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 대충 읽으라는 게 아니라 1시간 정도만 투자해서 읽어보자. 하루에 20페이지 정도를 읽자. 아이한테 하루 20페이지 정도를 읽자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수능 국어 볼 때 참 여담이 하나 있었어요, 여러분. 길지만 네, 말씀을 한번 드리면 제 아이한테 제가 수능 보기 한 일주일 전쯤에 너 이 고시조 알아? 이랬더니 얘가 모르는 고시조가 있는 거야. 자기는 더 풀 게 없다고 막 얘기를 했었는데 그래서 그 고시조를 엄마가 어떻게 알았냐 물어보더라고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좀 많이 이렇게 이런 공부 관련 유튜브나 이런 아이들 뭐 이런 거에 대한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그때 제 눈에 들어온 어떤 선생님의 영상이 하나 있었는데 이분이 수능 문제를 굉장히 잘 찍어주기로 유명하신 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 거를 보는데 느낌적인 느낌이 얘가 이걸 이렇게 자세하게 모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혹시나 물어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이걸 하나를 모른다는 거예요. 어떤 고시조를. 그래서 제가 그분 사이트에 가서 프린트해서 보고 이거 공부해라 이랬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수능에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가 그 문제를 금방 맞췄어요. 그분이 찍어주신 게 나왔어요. 물론 다른 분들도 다 많이 똑같은 걸 많이 찍긴 하셨지만 그분이 찍어주시고 이게 왜 나오는지 그리고 고전시조에서 뭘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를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이가 그 강의는 듣지는 않았지만 혼자 공부를 했거든요. 설명된 걸 보고.
저 그래가지고 아, 이게 진짜 시험이 운이구나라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그분이 누구시냐면 스카이에듀의 정진짜라고 해갖고 이 성함은 정재웅인가? 제가 성함을 까먹었어요. 어쨌든 유튜브에는 정진짜라고 <laughs> 나와요. 진짜 국어인가 봐요. 근데 이제 아이들을 생각하시는 마음은 굉장히 좋고 보니까 정말 필요한 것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유튜브 영상을 좀 재밌게 만드시려고 약간 좀 오버하시는 게 있긴 하지만 예, 그냥 뭐 되게 재밌게 봤었습니다. 그래서 예, 그 선생님의 마지막 수능 때 되면 꼭 그분의 영상을 한 번씩은 좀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네, 사담으로 말씀드렸어요. 네, 여러분 오늘 일단은 편집을 최대한 해서 해볼게요. 되게 길어졌는데 어떡하냐 이거. 두 개로 잘라야 되나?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